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비가 자주 오다 보니 작물들 성장 속도가 무척 빠른 것 같습니다. 한 달 전에 심어서 일 차 순치기 한 지 삼 주가 됐는데 겨순이 나오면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자라는 것 같습니다. 순치기를 하면 잔뿌리가 많아져서 밑둥이 굵어지고 겨순이 나와서 수확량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떡잎부터 두 마디 남기고 일 차 순치기 한 마디에서 이렇게 겨순이 잘 나와 주었습니다. 겨순이 많이 나온 건 십오 센티미터 넘게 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순치기를 안 해줬다면 많은 비로 웃자라고 줄기가 넘어졌을 것 같은데요. 저는 순치기 한 덕에 넘어진 콩은 보이지 않습니다. 순치기는 이렇게 웃자람을 방지하고 겨순을 키우기 때문에 수확량에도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꼭 해줘야 합니다. 이 차 순치기 방법은 일 차 순치기로 나온 겨순을 잘라주면 되는데요. 네 마디 정도 남기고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주변 잎까지 잘라줘도 겨순이 나오면서 다시 무성해지기 때문에 이 차 순치기는 좀 과감하게 하셔도 콩 재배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순치기는 꽃이 피기 전까지만 하셔야 하는데 꽃이 핀 이후에 하시면 수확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꼭 콩의 생육 상태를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순치기를 하시면서 긴 장마비로 넘어진 콩이 있다면 북주기도 같이 해주셔야 하는데요. 콩이 쓰러지면 많은 콩을 수확할 수 없게 됩니다. 순치기 하는 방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차 순치기로 나온 겨순을 네 마디 남기고 이렇게 사정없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리 잘 되고 깔끔해진 느낌이죠? 이곳은 검정팥 심은 밭인데요. 팥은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심으셨을 텐데요. 저는 팥을 두 개만 남기고 솎아줬답니다. 상태를 보니 비로 뿌리가 조금 보이고 옆으로 누워 있는데요. 팥은 서리태와 달리 줄기가 약하고 가늘어서 바람에 쉽게 쓰러지기 쉬워요. 그래서 북주기를 해줘야 합니다.
쓰러진 팥은 수확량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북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저는 북주기를 하고 다음 주에 지주대를 세워서 끝으로 고정시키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팥은 곱게 키우기만 하면 계속해서 수확이 가능하기 때문에 할 수만 있다면 북주기 후 지주대를 세워서 끝으로 고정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검정팥 북주기까지 마무리했는데요. 장마철로 인해 콩이 웃자람이 심할 수 있으니 순치기 꼭 해주시고 쓰러지지 않도록 북주기 꼭 챙겨주셔서 많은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